안녕하세요. 아우토하임 환희아빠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좀 앉아있는데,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예요. 쌍용자동차 렉스턴 스포츠. 그리고 여기는 이게 좀 작죠? 작잖아요. 이게 렉스턴 스포츠 칸은 좀 더 길죠. 칸은 좀 더 길고 렉스턴 스포츠는 이 정도 나오죠. 어, 국내 현재까지는 국내 유일한 픽업 트럭이잖아요. 뭐 콜로라도는 수입차잖아요. 정확히 따지면 수입차고, 어, 쌍용차의 렉스턴 스포츠. 지금 요거는 원래가 이 색이 아니에요. 원래는 이 색이 아니고 그냥 그 일반 철판입니다. 철판색. 근데 요거는 그 차주님께서 이 하부에 세라믹 오리지널 방청 작업 언더코팅을 하면서 적재함도 부식 방지 때문에 어, 코팅을 해달라 요청을 했어요. 보통 렉스턴 어, 콜로라도는 안 되고 렉스턴 스포츠하고 렉스턴 스포츠 칸은 적재함 코팅을 할 수 있어요. 원래 여기 옆에는 요 보이세요? 옆에? 이 플라스틱 커버. 이 플라스틱 커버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코팅할 때 커버를 드러내고 코팅을 이렇게 싹 합니다. 그리고 이 실제 철판이 이렇게 얇아요. 어, 철판 되게 얇아요, 이거. 이렇게 얇아가지고 요 밑에는 바로 차 하부예요. 어, 이거, 이거 한창 이렇게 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커버를 드러내고 이 세라믹 오리지널 제품으로 방청 작업을 싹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커버를 장착을 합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커버를 장착하면 뭐 이 위에 탑을 안 씌웠다라고 보면 비가 오거나 세차를 하거나 그러면 요, 여기 적재함에 물이 쌓이겠죠. 물이 차겠죠. 그러면 여기 밑에 물구멍들이 있어요. 물구멍하고 여기 들어가는 핀, 요런 데 사이로 이제 물이 다 빠지게 되어 있죠. 근데 실제로는 완벽하게 물이 다 빠지면 좋은데 완벽하게 빠지진 않아요. 사실은 이 플라스틱 커버와 이 사이에는 물이 차 있다. 비가 오거나 하면 이 속에 물은 있다. 물론 부식이 막 빨리 발생돼가지고 막 적재함이 썩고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차량 가격을 생각한다면 차주님들께서, 왜냐면 이, 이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 자가용 겸 뭐 낚시도 다니시고 연장도 싣고 뭐 어디 뭐 여기 뭐도 싣고 이렇게 하시려고 픽업 차량을 사시더라고요. 얘, 얘는 또 등록이 화물차잖아요.
그러다 보니 적재함을 좀 코팅을 좀 하시는 편이에요. 그 적재함 코팅을 해놓으면 이렇게 세라믹 오리지널로 시공을 해놓으시면은 이렇게 밝은 회색으로 전체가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 적재함 코팅을 해놨을 때의 장점은 예를 들어서 위에 탑을 씌우지 않는다. 그냥 픽업, 이렇게 픽업 형태로, 아이고, 이렇게 픽업 형태로 차량을 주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어, 이 커버 안쪽으로 수분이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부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세라믹 오리지널 이 제품이 어, 방청도 되고 방음하고 방진 기능도 있다 보니까 물론 차가 통통 튀는 것도 일정 부분은 막아줄 수는 있어요. 소리, 그 잡소리 나는 건 렉스턴 스포츠가 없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픽업 차량, 포터 이런 거 말고, 포터 봉고 말고 픽업 차량, 뭐 현대에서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산타크루즈 뭐 이런 거 나온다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저도 픽업 차량을 산, 제가 구매를 한다라고 하면 전 해놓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해서가 아니라 해놓을 것 같아요. 왜? 일, 이 년 타고 차를 팔 게 아니거든요. 적어도 오 년, 칠 년, 십 년은 타거든요. 그럴 것 같으면은 차를 보호하기 위해서 저 같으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해당 차주님께서도 어, 적재함에 꼭 부식 방지 밑에, 어차피 여기 철판 밑에도 되어 있어요. 밑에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 안쪽도 되어 있는 거고 적재함도 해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이 적재함 코팅을 했을 때 퀄리티라든지 이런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이렇게 하고 여기 커버가 씌워지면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또 됩니다. 그리고 여기 뒷문 철판은 저희가 서비스로 해드려요. <laughs> 저 이제 좀 내려갈게요. 여기 뒷문 철판은 저희가 작업할 때 이 패널 탈거하고 뒷 문짝도 서비스로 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적재함 코팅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 칸 차주님들이 많이 시공을 의뢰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저희가 시공할 때 추가를 많이 하시는 편인데, 만약에 어, 이러한 픽업 트럭을, 픽업 차량, 픽업 차량을 사셨다라고 하면 적재함 코팅도 해놓을 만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퀄리티를 한번 이렇게 보세요. 코팅을 해놓으면 이렇게 나간다. 물론 이렇게 하고 위에다가 플라스틱 커버 탈거하고 은색으로 저거 있잖아요. 알루미늄 판인가요? 그 철판? 철판 작업도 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 이 해당 철판, 기본 철판 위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기본 철판을 보호하자 라고 차주님들이 요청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적재함 코팅 어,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할게요. 감사합니다.